여러분, 오늘도 지혜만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복지 전문가 이정은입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는 정말로 운명을 바꾸는 정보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과 보지 않는 분의 노후는 달라집니다. 요 며칠 사이 인터넷과 동네마다 기초연금 폐지 확정됐다더라. 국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됐다더라. 이런 말이 걷잡을 수 없이 퍼지면서 육십일 년생 이상 어르신들 사이에서 정말 큰 혼란이 생기고 있습니다. 아니, 그동안 고생하고 세금 냈는데 이제 와서 기초연금을 없애면 우린 뭐 먹고 살라는 거냐. 그럴 줄 알았으면 젊을 때 돈을 그냥 썼지 저축을 왜 했냐. 이런 억울함과 걱정 저도 이해합니다. 여러분, 수없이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 때문에 속앓이하고 말 한마디 잘못 들어 탈락하고 신청 시기 놓쳐 몇 백만 원씩 손해보시는 장면을 그동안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만큼은 정확하지 않은 소문, 과장된 말, 헷갈리는 기사들 때문에 어르신 여러분이 불안에 떠는 일이 절대 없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특히 육십일 년생 이후 세대는 이번 변화가 운명을 바꾸는 수준으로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아셔야 하고 오늘 내용은 주변 분께도 꼭 알려드려야 합니다. 잠시 후 폐지라는 말의 진짜 의미, 국회 통과의 실체, 어떤 분들이 혜택을 보고 누가 가장 크게 달라지는지까지 차근차근 짚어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삼 분만 집중하시면 기초연금이 도대체 어떻게 바뀌는지, 내가 유리한지 불리한지, 몇 월부터 적용되는지까지 한눈에 정리되실 겁니다. 영상 중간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이 있으니 반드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사실 이번 기초연금이 이렇게까지 혼란을 만든 이유는 폐지냐 유지냐 때문이 아닙니다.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이런 말 정말 많이 들립니다. 내가 받던 건 그대로 주는 거냐? 국민연금 있으면 더 깎이는 거 아니냐? 부부면 또 불리해지는 거냐? 하루에도 몇 번씩 이런 걱정이 오고 갑니다. 육십일 년생 분들은 이번 개편이 오히려 좋다던데 그게 맞나? 또 어떤 분은 통장에 돈 조금 있어도 수급이 끊긴다던데 사실이냐? 이렇게 떨고 계시죠. 이런 불안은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최근 수년간 기초연금 제도가 계속 바뀌었고 조건이 너무 복잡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내가 손해보는 것 같다고 느끼셨던 겁니다. 하지만 이번 국회 통과 소식은 이전 변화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육십일 년생 이후 세대, 앞으로 신청하실 분들에게는 생각보다 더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잡한 공식 전문 용어 없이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핵심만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정만수 어르신은 엘리베이터 앞에서 이웃 김씨 부부와 마주쳤습니다. 만수 형님, 그거 들으셨어요?
기초연금 이번에 완전히 바뀐다던데요. 갑작스러운 말에 만수 어르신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바뀐다고? 아니, 폐지라느니 감액이라느니 이상한 말만 들리던데 대체 뭐가 진짜요? 김 씨는 휴대폰을 흔들어 보이며 단톡방에서 떠도는 메시지를 보여줬습니다. 여기 보세요. 국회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됐다. 육십일 년생부터 제도가 아예 달라진다. 이런 말이 계속 올라오더라니까요. 만수 어르신은 그 자리에서 얼굴이 하얘졌다고 합니다. 내가 올해 육십오 세 되는데 이러다가 못 받는 거 아니야? 김 씨 부부도 정확한 내용은 모른다고 했고 둘은 서로 더 불안해졌습니다. 그러다 김 씨가 말했습니다. 형님, 나 주민센터 가보려고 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직접 물어보는 게 제일 확실하지 않겠어요? 그 말을 들은 만수 어르신은 그날 오후 바로 주민센터로 향했습니다. 접수대에서 직원이 인사를 했습니다.
어르신, 무엇을 문의하러 오셨나요?
만수 어르신은 깊은 숨을 들이쉬고 말했습니다. 아이고, 이웃이 그러는데 기초연금이 바뀐다. 육십일 년생은 대박이다. 또 어떤 사람은 폐지됐다더라. 도대체 뭐가 맞는 겁니까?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어르신, 요즘 그런 소문 때문에 많은 분들이 놀라서 찾아오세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폐지라는 표현 때문에 오해가 생긴 겁니다. 이번 변화는 오히려 어르신께 유리한 부분이 많습니다.
만수 어르신의 표정이 조금 밝아지는 듯 했지만 여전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얼굴이었습니다. 직원은 안내서를 꺼내놓으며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육십일 년생 이상에게 왜 좋은지, 국회 통과가 어떤 의미인지, 어디부터 확인해야 하는지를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만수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 여러분도 만수 어르신과 똑같이 가장 중요한 부분을 듣기 직전입니다. 이제 다음에서 이번 변화의 핵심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대박 났다는 말이 나오는지 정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르신, 이제 정말 중요한 설명을 드릴 시간이 왔습니다. 직원은 조용히 안내서를 펼치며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요즘 폐지 확정 같은 말이 계속 떠돌아 불안하셨죠. 하지만 실제 내용은 소문과는 꽤 다릅니다.
만수 어르신은 몸을 앞으로 숙이며 귀를 더 기울였습니다. 첫 번째 핵심입니다. 이번 개편은 기초연금을 없애거나 줄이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받기 어려웠던 분들도 불이익 없이 받을 수 있게 기준을 다시 정리한 겁니다. 만수 어르신은 살짝 안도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육십일 년생 이상에게 대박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소득과 재산을 계산할 때 애매하게 불리하게 잡히던 부분이 대폭 정리됐기 때문이죠. 직원은 안내서를 가리키며 계속 설명했습니다.
이제는 어떤 금액이 포함되는지, 어떤 자산이 감액 요소인지가 훨씬 명확해졌습니다. 예전처럼 억울하게 탈락하는 그런 경우가 크게 줄어듭니다. 만수 어르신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세 번째는 부부가 함께 받을 때 이십 퍼센트씩 깎이던 부분이 단계적으로 사라지는 흐름입니다. 이 변화는 어르신 또래에게 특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만수 어르신이 되물었습니다. 그럼 제도가 사람들 편으로 조금은 돌아온 거라고 보면 되나요? 직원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맞습니다. 다만 각자 상황에 따라 적용이 다르니 지금부터 어르신 기준으로 하나씩 정확히 짚어드릴게요. 이제 큰 그림은 잡으셨습니다. 다음은 육십일 년생 이상에게 실제로 어떤 혜택이 생기는지, 그리고 내가 더 받는지 바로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이제 가장 많이 오해되는 부분을 풀어드릴게요. 직원은 서류를 앞으로 당기며 차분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요즘 인터넷에서 기초연금 폐지 확정, 육십일 년생부터 완전 갈아엎는다, 이런 말들이 떠돌죠. 그런데 그 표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잘못 이해하신 겁니다. 만수 어르신은 다시 긴장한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번 변화의 핵심은 부정적인 폐지가 아니라 불합리했던 기준을 없애는 긍정적인 정리에 가깝습니다. 직원은 손가락으로 두 가지 항목을 짚었습니다. 첫 번째 논란은 재산 기준이 어떻게 변하느냐입니다. 예전에는 가진 돈이 조금만 늘어도 수급이 흔들렸죠. 하지만 이번 개편에서는 애매하게 잡히던 부분이 공식적으로 정리됐습니다. 즉 괜히 빼앗기던 구간이 크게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만수 어르신은 숨을 내쉬며 그럼 나 같은 경우도 유리해지는 부분이 있겠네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직원은 이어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 논란은 부부 감액 문제입니다. 그동안 둘이 함께 받을 때 각자 이십 퍼센트씩 깎였죠. 이 부분이 너무 부당하다는 민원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번 개편의 방향은 이 감액을 단계적으로 없애는 쪽입니다. 어르신 또래는 이 혜택을 가장 먼저 체감합니다. 만수 어르신은 이제서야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아이고, 그게 제일 억울했는데 그걸 손본다니 다행이네. 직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 번째는 국민연금과의 관계입니다. 국민연금을 조금만 더 받아도 기초연금이 깎이는 구조였는데 이 기준도 다시 검토되면서 불합리한 감액이 줄어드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만수 어르신은 그럼 이제는 국민연금 받는 사람이더라도 유리한 경우가 많아진다는 거요? 라고 묻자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네, 그래서 육십일 년생 이상 대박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불리함이 사라지고 얻는 게 더 많아지는 흐름이니까요. 직원은 마지막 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가 어르신께 정확히 어떻게 적용되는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는 다음 내용에서 바로 확인됩니다. 직원은 안내서를 뒤집어 놓고 본격적으로 계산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 이야기 말고 어르신 상황에 그대로 맞춰 얼마나 유리해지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수 어르신은 몸을 바로 세우며 더 집중하는 표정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볼 건 소득 인정액입니다. 이 금액이 기준 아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번 개편에서는 애매하게 잡히던 소득들이 더 투명하게 계산됩니다. 직원은 예시를 꺼내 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근로소득이 조금 있더라도 백십이만 원 공제 후 일부만 계산되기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생각보다 유리한 구조예요. 만수 어르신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나처럼 월 백만 원 남짓 벌어도 문제는 없겠구먼. 직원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그 정도 금액은 소득으로 거의 잡히지 않아요. 이번 개편이 좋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직원은 다시 한 장을 넘겼습니다. 두 번째로는 현금 자산입니다. 이게 제일 많이 물어보는 부분이죠. 이번 변화에서는 현금 보유액을 더 명확히 잡아 괜히 불리하게 계산되던 부분이 큰 폭으로 줄어듭니다. 만수 어르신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내 통장에 있는 돈도 이전처럼 다 불리하게 잡히는 건 아니라는 거요? 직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르신처럼 생활비 목적의 저축이라면 이전보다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특히 육십일 년생 이상은 적용 기준이 더 완화돼요. 만수 어르신의 얼굴이 눈에 띄게 밝아졌습니다. 직원은 마지막 자료 한 장을 조용히 앞으로 밀었습니다. 세 번째는 부부 여부입니다. 두 분이 함께 받는다면 예전처럼 이십 퍼센트씩 깎이지 않고 단계적으로 원래 금액에 점점 가까워지는 구조예요. 어르신 나이대가 이 혜택을 가장 크게 받습니다. 만수 어르신은 손을 탁 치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진작 이렇게 됐어야지. 직원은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이 세 항목을 어르신 기준으로 조합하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거의 그림처럼 보입니다. 다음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얼마나 좋아지는지를 수치로 알려드릴게요. 직원은 안내서를 정리하더니 만수 어르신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르신, 이제 지금까지 들은 내용을 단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이 세 가지만 체크하면 어르신 수급 가능성은 바로 판단됩니다. 만수 어르신은 귀를 더 가까이 가져갔습니다. 직원은 종이에 세 항목을 크게 적었습니다. 첫 번째는 소득입니다. 근로연금 임대든 무엇이든 최종 계산된 소득 인정액이 새로운 기준 안에 들어오면 어르신은 충분히 유리해집니다. 만수 어르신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번째는 현금 자산입니다. 생활비 목적의 저축은 예전처럼 불리하게 잡히지 않고 특히 이번 개편 덕에 육십일 년생 이상에게 적용 기준이 한층 부드러워졌죠. 직원은 세 번째 칸을 가리켰습니다. 세 번째는 부부 여부입니다. 예전엔 두 분이 함께 받으면 이십 퍼센트씩 깎여 억울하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하지만 이제는 그 감액이 단계적으로 사라지는 완전히 새로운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만수 어르신의 얼굴이 점점 안도와 기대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직원은 새 항목을 가리키며 차분히 결론을 말했습니다. 어르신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번 변화가 폐지와는 거리가 멀고 오히려 받기 쉽게 바뀌는 쪽이라는 겁니다. 특히 연령대가 육십일 년생 전후라면 혜택을 체감하는 속도가 훨씬 빠르게 나타납니다. 만수 어르신은 그럼 내가 실제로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가 제일 궁금하네 하고 나직하게 말했습니다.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 한 문장을 건넸습니다. 바로 그 부분을 다음에서 가장 정확하게 숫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원은 계산표를 꺼내며 만수 어르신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자, 이제 어르신이 가장 궁금해하던 부분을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직원은 새 기준표를 한 줄씩 짚어가며 설명했습니다. 먼저 가장 큰 변화입니다. 육십일 년생 이상에게 적용되는 소득재산 기준 완화 덕분에 기초연금 최대 금액에 도달하는 분들이 예전보다 훨씬 많아졌습니다. 만수 어르신은 숨을 멈추고 표를 들여다봤습니다. 어르신 기준으로 보면 현재 구조에서는 감액 없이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부부 감액 폐지 흐름이 본격화되면서 금액은 더 유리해지고요. 직원은 계산된 예상액을 종이에 적어 건넸습니다. 이 금액이 어르신이 새 제도에서 가장 가깝게 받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 예전 기준이었다면 감액 가능성이 컸지만 지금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수 어르신의 표정이 밝아지며 입꼬리가 올라갔습니다. 아이고, 이 정도면 숨통이 좀 트이겠네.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마지막 당부를 덧붙였습니다. 어르신 제도는 매년 바뀝니다. 하지만 이번 개편만큼은 확실하게 어르신 편에 가까워진 변화입니다. 앞으로도 정부 발표 나오면 제가 꼭 다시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만수 어르신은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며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설명해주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정말 큰 도움 됐어요. 직원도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노후는 혼자 준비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계속 도와드릴 테니 앞으로도 궁금한 건 언제든 찾아오세요. 여러분, 기초연금은 폐지가 아니라 정확히 이해해야 온전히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혹시 주변에 육십일 년생 이상 지인이 계시면 오늘 내용을 꼭 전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노후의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